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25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면은 예전 같으면은 정말 <laughs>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나갈 만한 그런 매물이긴 한데, 요즘 시장 상황이 아무래도 좀 불확실하고 판단하시기 어려운 시장 상황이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를 모르겠습니다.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돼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판단과 현명한 결정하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진짜 실수요자분들 아니면은 이렇게 접근하시는데 마음에 결정하시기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인 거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향후를 보시고 다음 세대까지도 생각을 하시면서 그렇게 접근을 한번 해보실 만한 투자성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귀포시 하원동이라는 곳입니다. 중문에서 중산간 방향으로 한라산 방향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있는 곳인데요. 매물 같은 경우는 이제 맹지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평당가가 한 18만 원 정도 선밖에 안 나오니까, 그리고 금액도 5,500만 원 정도 선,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사신 금액에서 진짜 반값으로 거래를 해드릴 예정인데, 맹지가 아닌 땅이 지금 평당 20만 원이 안 된다는 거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증여용으로는 정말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증여세에 비과세 되는 범위가 한 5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투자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또 지목이 임야로 돼 있어서 주소 이전도 필요 없고, 취득하시는데 외지인분들, 육지에 계시는 분들도 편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2차선 도로에서 한 150m 정도 들어가면 왼편에 있는 임야가 될 텐데요. 땅 모양은 지도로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서 있는 곳에 2차선 도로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진입로가 한 3m 정도 폭에 되어 있는, 포장되어 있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 도로로 이제 내려가게 되면 왼편에 위치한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그 안에서 보여드리려면 이제 전체적인 이쪽 그 분위기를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초입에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땅 모양은 지도로 확인을 하시고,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문의를 주시면 제가 지번 알려드릴 테니까 현장 나와서 보신 이후에 한번 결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면적이 정확하게 300평입니다. 990제곱미터니까요. 정확하게 300평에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오늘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소 이전도 필요 없고 하기 때문에 좀 취득하는데 분명히 용이한 부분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총 금액이 지금 5,500까지 저희가 잘라놨어요. 이쪽은 이제 하원동이잖아요. 동지역이기 때문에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인 곳이고요. 근데 이제 주변이 아무래도 임야하고 농사 짓는 땅 주변에 이제 가족묘가 있기는 합니다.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여기에 건물을 짓고 하기에는 지금 당장은 조금 시기상조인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만큼 이제 평당가 자체가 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겠고요. 요분들이 한 평당 한 30만 원 좀 넘게 주고 사셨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 좀 대폭적으로 금액이 내려가는 상황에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검토를 한번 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좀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총 금액만 보시고 면적 300평이라는 거 감안을 하신 이후에 투자로 접근해 보실 분들은 한번 검토를 하시고 현장을 나와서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지금 시장상에 맞는 매물 위주로 선별을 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